네, 아시아드 나이트 이승엽입니다. 어제 그 집사람이 통영말로 오만디죠, 오만디. 오만디 미더덕 사촌이라고 하지요. 그거 넣고 시원하게 된장찌개를 만들어 놨습니다. 이거 먹고 오늘 하루도 열심히 달려 봐야겠죠. 아유, 이거 제 낮의 사진입니다. 영상입니다. 아유, 얼굴이 엉망이네. 자고 일어났더만. 이거 우리 집인데 번개편 여름에 유용하게 썼습니다. 목이 많이 죽었습니다. 아유, 여기 이불 속에는 우리 또리가 자고 있습니다.
일어나. 밥 먹어야지.
밥 먹어야지. 잠깐만. 아이고, 보글보글 된장찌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